네, NCTF는 섬유 아세포가 최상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최적의 환경 조성을 위한 53가지 성분들과 그 배합률로 이루어진 스킨 부스터입니다. NCTF는 아미노산, 비타민, 미네랄, 핵산과 같은 53가지 성분으로 이루어진 복합 제제이면서 이미 전 세계적으로 스킨 부스터로서의 효과가 입증이 되어 있어 사용을 하게 되었고요. 현재까지도 꾸준히 잘 사용을 해오고 있습니다. 다른 스킨부스터에 비해서 시술 시에 통증이 적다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. 또한 53가지의 세포 활성 성분들의 최상의 비율로 인체 친화적인 성분으로 조성이 되어 있어서 거부감 없이 세포의 항산화를 시킵니다. 효과는 화이트닝, 광채, 모공, 탄력, 잔주름 등 전반적인 피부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1, 2주 간격으로 4, 5차례 시술을 하게 되는데 시술 후 일주일이 지나면서부터 피부가 전반적으로 좋아지기 시작하고 하면 할수록 재생 효과는 배가 됩니다. 건조하고 잔주름, 탄력, 모공, 피부결, 피부톤, 색소, 홍조 등 전반적인 피부 개선이 필요한 경우에 권하고 있고 잦은 레이저 시술 등으로 민감하고 예민해진 피부에도 권하고 있습니다. NCTF는 빛, 열, 그리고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보관에 유의를 해야 하고요. 열감이 발생할 수 있는 시술 후에는 발진 가능성이 있으므로 동시에 같이 시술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특정 비타민 성분에 대한 알러지 반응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